아, 더 많으니까 그냥 클랩이 그냥 샬로우가 도 컴이스 컴이스 컴이샬미5 4 3 2 1 오펜딩 세 명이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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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이야 저들 컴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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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샬로우 스데이이이 온다 워킹이펜중펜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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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컴컴컴 아이스 가이즈 포션포션포션포션컴컴컴컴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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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i o 5, 4, 3, 2, 1. Oh, m r e p f e c e it, e come i e d e n t e y coming, t e coming. t e y c o i n e y o m i They t h e o n e o h m y g o m o h e y o n t i e y c o o n t i e y c o m m i t c o m m i t c o m m i They c o m i n o h They coming. They coming. They coming. Yeah, they yeah. coming. They coming. They coming. They c o m i o h c o m m e y c e c o m m e y c e c o m m e y c e c o m m e y c e c o m m e y c e y coming. t c o m m e y c e c o m m e y c e c o m m e y c e

우리가 너무 빨리... 음, 우리가 땡겨야 되는데 우리가 빨리고 싶다 아, 오케이. 오케서렉도안넘어어덕 위로 올라갈게끔 우리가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웃음> 오케이. 오케이. 에펄이제이 아니, 안이크페이이된거 같은데? 샬롯 이 미. 5, 4, 3, 2, 1. 인사이드. 인사이드. 이벤 s i d e i n s 컴 d e Depends on. c o 샬 e c 요 m e come, is, come, c o m 한데 o m Shallow, s h a l l 서 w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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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h 네네, 아, 배샬로막는다 이거 맞아야 돼. 오케이, 카미스코 오케이. 야, 됐노? 오, 나 레이스. 안 와, 아, 자, 온 레이컴이네, 레이카이네 레이컴이네. 예, 가면 되게 가면 되게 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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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5, 4, 3, 2, 1, 죽여, 죽여. 응, 아, 오케이오케 o e 이 가면 되게 높이, 가면 이 가면 이 가면 되게 높이, 가면 되이 가면 이 가면 되게 로이 가면 되요 높이, 가면 되게 높이, 가면 되게 높커 가면 되게 높이, 가면 되게 높이, 가면 되게 높이, 가면 되게 높이, 가면 다게 높이, 가이 가면 되게 이 가면 되게 가이가가이가가이가가이가이

위위 카운터, 위 카운터, 위 카운터, 위 카운터. Ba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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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ker. 위 카운터, 위 카운터, 위 카운터, 위 카운터, 위 카운터. 또 땡겨, 땡겨, 땡겨지다. 또, 또 땡겨진다. 오케이, 없대요, 없대요. W 배터리 마게 W 배 여기 디탱들 너무 뭉쳐있는 것 같은데 어, 얘네 아래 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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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완전 이긴데 컴컴컴 컴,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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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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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스 사우스 컴, 사우스 컴 가위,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5, 4, 3, 2, 1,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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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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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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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포션 a y 야될 거야. 포션! .포션 y the... s okay, okay. guys, push and push and push and push and 스 u s h and push and push and push and push and push and push and p 가 s h and p 어 s h and push and push 이 안죽지? 어 w K w K w 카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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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온미5 4 3 2 1 오케이 오케이 럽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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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넨 다시 보같아요 <목소리> 노말이랑 라스트만 다시 오시면 된다 네네 어디에 불을 조심 불을 조심. 불을 조심 불을 조심. 보자 봐. 어디 갔다 가? 갔다 어디른 온다. 온다. 컴 업데이트 업데이트 갈썹 업데이트. 포션 r e 포션 ready. 샬록캐요 샬록캐요. 샬록캐요. 샬록캐요 샬록캐요. 배팅 너무 많다. 좀 자르고 해야 할것 같아 너무 많다. 네. 라스트 문이 라스트 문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왼쪽쪽아 네. 전에 죽을 때. 포전 거전 없거든요. 포전이랑 머리 아프다 빨렸음. 그럼 그럼 어때요 어때요. 싫어. 이치는 거. 나어 우리 아스카면 아스카. 다른 어, 곳에 아, 나섰.

Still play, guys. Be careful. Ok, o okay. l yes, yes, yes. t s h o e basic kan? Ok, a y ok, ok. Dos, y e s y e s d p s h o w many s e c o n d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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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 w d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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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y o k a y o k a y s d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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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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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 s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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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데이트 업스이트스 r 이 up t 스트 웨스트 h e r e 스 the l a 올라오 h e r 스 s the last? 스 h e r e s 스 h 이 l a 이 t w h 스 r e s the last? w h 지 r 이 s the last? o k y s the last? w h r e a r e a e r

5、4、3、2、1。お Come, north. Come, north. 아, 샬로, 샬로겐, 샬로겐. 오, three, two, one, 샬로, 샬로, 샬로. 오. 컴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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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미스트. 우려스 왔다, 우려스 왔다, 우려 왔다, 우리 왔다. Make line, make line, m 이 포지션 진짜 좋아요, 지금. 오케 오케이, 오케이. Make, make, m a k 거리고. 달려 달려 달려. 깨고. 빼지 빼지 빼. 뿅깨깨 깨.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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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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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캄페 캄페 캄페. 우리 치에 바이 올렸어. 아니야. 이거 노스에 okay. 온다 온다 온다. 한번더 온다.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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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5 4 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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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 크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감익 감익. 미로 들어왔다. 나한테 온다 온다 온다. 샬로 샬로 샬로. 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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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다. 쫄게 와 샬로 쫄게 와 샬로 쫄게 와. 가이스 가이스 굿. 나이스. nice nice next 한번 나 컴컴파이미 파이미 파이미 파이미. 미리딜레 미리딜레이 뒤딜레이. 파미파미파미파미파미파미파미 그래서 잠깐. 뒤에 뒤에 그거. 뒤에 오나도 오나도. 서나도 오나도. 우리 쪽 아니잖아. 여기 쪽 아니잖아. 미스미스 미스. 어, 개벌레요. 개벌레. 아, 벌레네. 개벌레. 오케이 오케이. 개벌레요. 개미스미스미스미스미스 어샬록 케어 샬록 케어 샬어 어, 딸려 가는 거 위험해요 얘네 돌수 있어요 돌수 있도록 딸려 가는 거위험한번 썼음 한번 썼어 방금 I'm back i 미5 4 3 2 1나 나이스 아유 까비 오케이 컴컴 어어 뒤에 뒤에 똥기어 뒤에 똥어 우리 또 왁케 한다 우리 또 왁케 한컴스컴스컴이컴이컴이 나온다 디펜 디펜 샬롯 케어 샬롯 케어 샬롯 가이스 가이스 컴밋. 어우, 리 너무 너무 많이 들어갔다. 빠져요, 빠져. 빽빽빽빽빽빽. 컴밋. 컴노스 컴노스 가이스 컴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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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노스. 블러드 센터. 앞에 앞에. 컴노스 컴노스. 샬롬미 5 4 3 2 1. 아이고, 아이고

ノース、ノース、レディー、ノース、レ0 0ー、ファイ、フォー、スリー、フォー、ワン。レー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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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レース 독질를서 쪽에, 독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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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 y 오케이 e a fellow, y o u r 파 a f e l 미 o w 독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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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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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로 a y o k a 살로 k a y Okay. Okay. 더, okay. Okay. Buy me, buy me, buy me. Okay. o k 한번더박았 y 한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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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북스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프론트 캐프 론트 캐프. 컴북에 어컴북스 있어. 컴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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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컴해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에 있어. 컴북해있해컴 해봐 해봐 컴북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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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이스 컴. 별로 없 사회 정리하고 가 없다. 별로 다 별로 온다 별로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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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다 죽여 다 죽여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s 로 없다. 별로 컴다 별로 컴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이 별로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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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e s e s e s 바이 미 바이 미. 그래서 스탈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컴베스트 컴베스트 컴베스트. 컴베스트 컴베스트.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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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크 라인 메이크 라인. 오케이 샬롬 미 5432. 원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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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그다 이거 그다음. 나이스 oh, 나이스. Nice. Nice, nice. 바로 바로 들이 바로 들이 바로 들래. 컴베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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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베스트. d 없다요돈없다요 i l guys. I don't know why I'm g o 포션 g to be p 없 t Okay, 없 k a y push and push and push. Come, come, up tail, up tail, up tail, up tail, up tail. You're n 이 t careful. o k a 나이스 a y okay. o k a 지진나다지지나다지진디다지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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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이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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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디죽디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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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가 디디, 디 우리, 우리 데포드 이렇게 해야되는데요, 밑에? 오케이 그리고 달려야되나? 아, 그렇네요